안녕하세요, 코북입니다. 시청자분들께서 비트코인 투자로 지금 너무나도 힘드실 겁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우리가 희망의 끈을 놓지 말자, 그 이유에 대해서 오늘 방송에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블록체인에서 서명 방식을 개선하는 Taproot soft fork 업데이트가 올해 이루어질 것인데요. SegWit 업데이트 이후 사 년 만에 대대적인 업데이트입니다. 오늘 방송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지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Taproot는 비트코인의 기술적인 업데이트입니다. 그래서 프라이버시를 더욱더 향상시키고 복잡한 transaction과 관련된 요소들을 개선하는 업데이트인데요. 이천십칠 년도 팔월에 최종적으로 SegWit 업데이트 논쟁이 있었습니다. SegWit 업데이트가 최종적으로 이천십칠 년 팔월 달에 활성화되면서 일주일 동안만 비트코인 가격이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일주일에는 오십 퍼센트, 이 주일에 있어서 이 주 만에 팔십 퍼센트만큼 상승을 하게 되었죠. 그리고 이천십칠 년도를 최고의 불장으로 이끌었습니다. SegWit 업데이트가. 그래서 우리가 오늘 알아볼 Taproot는 어떤 것이냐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Taproot는 비트코인 사용자의 여러 키를 모아서 하나의 서명 방식, 서명 데이터를 만드는 기술인데요. 예를 들어서 한 사용자가 한 계정에 담긴 비트코인을 공동으로 관리하는 경우 세 명의 키를 모두 사용해야겠죠. 여기서 추가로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이 슈노르 서명입니다. 다중의 사람들의 서명에서 일종의 대장키를 만들어 두고 사용할 때만 대장키를 꺼내서 사용하는 방식인데요. 다중의 인원들에게서 사용되는 것이지만 실제로는 하나만 사용되기 때문에 데이터가 작아지게 되면서 속도가 증가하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대량의 큰 금액을 운용하는 기관과 회사의 금융기관, 단체가 비트코인으로 대규모 금액을 송금할 때 프라이버시 효과가 더욱더 향상되는 효과가 있는 셈입니다. 그래서 블록체인 상에서 전송 및 저장해야 하는 데이터 양이 감소되고 블록당 더 많은 transaction 처리, 그리고 더 높은 티티에스 비율, transaction 수수료가 저렴해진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최종적으로는 다가오는 십일월에 완료되면서 비트코인 탄생 이래로 가장 큰 업데이트가 될 것이라고 판단이 되네요. 일종의 마스터키가 되는 셈인데 가변성 솔루션과 개인정보를 보호하죠. 앞서서 설명드린 대로 슈노르 SegWit 기반을 통해서 네트워크 확장성을 개선하면서 Taproot는 슈노르 서명과 상호 보안 작용을 한다는 거죠. 여러 서명을 사용하는 비트코인 거래를 구별 없이 사용하는 비트코인의 업데이트입니다. 최종적으로는 다가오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에 탭루트 업데이트가 진행됩니다. 여러 서명 방식을 사용하는 비트코인 거래를 표준 거래와 구별 없이 비트코인을 개선하는 것이며 비트코인 및 기타 암호화폐 새로운 시대를 열 수 있을 것입니다. 모든 서명을 하나로 통합하고 프라이버시가 강화되며 비트코인 기술, 비트코인 블록체인의 소프트 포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화면에서 보이시죠? 포크랑 비트코인. 올해 십일월에 진행되는 탭루트 업데이트는 이를 통해서 복잡한 스크립트 작업을 수행하는 작업이 한층 더 가벼워질 것이며 사용자의 프라이버시와 비트코인 자체의 확장성을 향상시키는 효율적인 대대적인 업데이트가 될 것이고 비트코인 시세에도 분명 영향을 줄 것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우리가 stock to flow 지표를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자, 화면에 보시면 빨간, 빨간색의 색상이 보이실 겁니다. 그죠? 보이시나요? 그래서 빨간 선상이 비트코인의 반감기를 나타냅니다. 그리고 이천십삼 년에서 이천십사 년도로 넘어갈 때 노란색에서 연녹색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이천십칠 년에서 이천십팔 년도 역시 연녹색으로 바뀌게 됩니다. 해당 시점이 우리가 참고로 하셔야 될 게 가장 버블이 많이 꼈었다. 지난 과거 데이터를 통해서도 확인을 하실 수 있겠죠. 해당 시점이 버블이 가장 많이 끼게 됩니다. 연녹색에서 노란색, 노란색에서 연녹색 넘어갈 때. 그래서 해당 시점은, 지금 시점은, 현재 시점은 주황색이죠. 그래서 코부기가 아직까지 우리가 피날레를 한 번 더 기대해 볼 수 있겠다, 예상해 볼 수 있겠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께서 지금 코인 투자에 대해서 확신이 떨어지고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의 펀더멘탈, 그리고 이 코인에 대해서 정말 믿을 수 있을까, 어떤 거래소에 사용될까, 설령 상장 폐지가 된다면 어떤 거래소로 코인을 옮겨야 될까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네이버를 트시고요. 코인마켓캡을 검색하십니다. 코인마켓캡을 검색하시고 암호화폐 가격, 차트 및 시가총액 클릭을 해줍니다. 그리고 해당 코인을 우리가 예를 들어서 한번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이오스 이렇게 한번 검색을 해보실게요. 그리고 이오스에 대해서 쫙 나옵니다. 개요, 시장, 데이터 이렇게 나오죠. 우리는 시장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시장 어떤 마켓, 어떤 거래소에 해당 코인이, 이오스라는 코인이 이용이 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비트코인, 이더리움, 뭐 비트코인 캐시 이런 사이즈가 큰 코인들 있죠. 이런 코인들은 취급하는 거래소가 상당히 많다. 그래서 시청자분들께서도 상장 폐지가 우려된다, 해당 코인이 가지고 계신 코인이 상장 폐지 이슈에 해당된다 하실 경우에 타 거래소로 옮기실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필히 코인마켓캡에 검색을 하셔서 미리 해당 거래소에, 타 거래소에 우리가 가입을 해 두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상장 폐지가 되더라도 미연에 방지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다른 거래소에 미리 가입을 해 두시고 해당 거래소의 코인을 옮겨 두시는 작업이 상당히 중요하겠죠. 지금 많은 분들께서 힘드실 겁니다. 무례할 수도 있지만 제가 질문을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성공한 사람들의 결과물만 보고 우리는 투자하지 않았나요? 모든 것에 시행착오가 있기는 마련입니다. 비트코인은 지금도 희소 가치가 높아지고 있으며 시간이 흐른 미래에는 평범한 사람들은 단 한 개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기도 힘들 것입니다. 기타 암호화폐, 가상자산 또한 비트코인과 상호 보완하는 역할을 할 것입니다. 우리는 희망의 끈을 놓지 말아야 할 것이며 단기적 시야보다는 폭넓은 중장기 view를 봐야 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값질 것이며 여러분들의 삶에 있어서 변화를 주게 될 것이라고 봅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